양파 실습니다. 양파. 양파 실어서 그 대전 노은동 가야 돼요. 대전 노은동.
여기 어디 톨게이트 타야요?
어, 저, 저도 처음 와봐서 잘 모르겠어요. 네, 저도 여기 처음 와봤어요. 양파 열여섯 개 상차합니다. 나도 여기 처음 와서 잘 모르는데 나한테 길을 물어보셨네. 죄송합니다. 저도 여기 상차지를 처음 와봅니다. 여기, 여기, 근데 여기서 진짜 나갈 때 어디 고속도로 타고.